그리스도를 닮아 드린 예배 6월 4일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은 전도 24를 누리는 플랫폼입니다. 우리 교회는 날마다 전도만 생각하고 전도 24 누리는 플랫폼이 되겠죠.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일터, 직장, 사업장이 전도를 24 누린다면 얼마나 큰 축복을 받을까요? 또 그것을 전도를 24 생각하는 그런 목회자, 전도자, 선교사들이 훈련받는 신학교, RU, RTS 이런 현장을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여기서 반드시 먼저 있어야 될 게 기도가 있어야 되겠죠. 전도 24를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기도 24가 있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전도 24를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기도가 필요한데 어떻게 기도를 24시간 할 수 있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해라. 무시로 기도해라. 이 기도라는 것은 기도의 리듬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밥도 안 먹고 일도 안 하고 기도만 한다가 아니라 10분만 집중해서 기도해도 24를 누릴 수 있는 리듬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언약 붙잡는 그 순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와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의 리듬입니다. 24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보시죠. 호흡이죠. 다른 건 다 쉬어도 호흡은 절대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이 호흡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데 집중하는, 운동선수나 뭐 우리가 중요한 일 앞두고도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 집중이 하루 종일 또 집중되어 있으면 살 수가 없죠. 어떤 때는 이완도 하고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집중과 조절. 그 기도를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24 기도 속에 전도는 되어지는 거죠. 기도 속에 전도가 되어진다는 것은 사도행전 13장 48절 말씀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에 구원받기로 작정된 사람을 미리 정해놓으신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시간표 통해서 발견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많이 전도하고 많이 부흥시키고 그 이전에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그 사람을 찾아서 복음 전하고 살리면 됩니다. 그러면 응답이 오는 25의 응답이 오겠죠.
기도와 전도는 나를 살리는 겁니다. 내 속을, 내 내면을 치유하는 것. 내 속에 응답이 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빚으셨는데 그것이 하나님 떠나서 사단의 종노릇하고 죄에 빠져서 깨졌습니다. 이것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겁니다. 2장 7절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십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그 숨결은 바로 하나님의 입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게 되는 겁니다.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 행복을 누리며 하는 현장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는데 그 에덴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내 속의 에덴, 내 가정, 내 교회가 바로 이 축복을 회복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잘못되던 기도도 치유가 돼요. 기도. 위로부터 오는 응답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육신적인 것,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이방인의 같은 기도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치료가 될 때 위로부터 오는 보호자의 축복, 시공간을 초월한 역사, 237에 빛을 비추게 됩니다. 우리가 내 문제, 내 경제, 내 질병 그걸 놓고 기도할 게 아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진짜 기도가 바르게 되는 것이 보호자의 축복과 전 세계 복음화의 237의 빛을 비추는 그것을 기도하고 응답하는 것이 기도 치유입니다. 세 번째는 그렇게 안 되는 전도도 돼요. 전도 치유. 전도는 내 옆에서, 내 현장에서 오는 응답입니다. 이 응답을, 이 치유를 주시려고 주님이 제자들을 불러봤어요. 이제 너희들 물고기 잡는 어부 말고 사람 낚는, 사람 살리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나를 따라와라. 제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요. 이 사람들을 부르시고 우리들 부르시는 겁니다. 3장 13절에서 15절. 제자들을 부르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나가서 전도도 하고 귀신을 내어쫓는 권능도 주려 하심이라. 우리가 진짜 받아야 될 전도 응답입니다. 우리가 받으면 이제 증인, 기도가 회복이 되고 전도가 살아나면은 진짜 증인이 됩니다. 증인은 영원한 응답.
영원한 작품을 남긴 인생. 우리가 실력이 있어서 노력해서가 아니라 로마서 16장 25절에 미리 영세전에 창세전에 계획하신 이에요. 로마서 16장 26절 그것이 지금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기도와 전도 역사이기 때문에 세세 무궁토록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 언약 속에 있다면 증인으로 반드시 쓰임 받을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가 안 된다면 하나님 진짜 24 누리는 기도 전도 누리게 해주십시오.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된 기도와 전도가 회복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 참된 기도 전도 누리도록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 살리는 어부되게 놓아주시고 귀신을 내어 쫓고 현장을 정복하는 전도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